최근 알트레이어가 지속적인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어제 그리고 이틀 전 같은 경우에도 윗꼬리 길게 달아주고 지속적인 상승이 한번 나왔죠. 그로 인해서 이 매수세도 좀 몰린 상황이었는데, 우선 알트레이어는 뭐 BTC 마켓 그리고 USDT 이런 마켓에서 물려 계신 홀더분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이러한 급등세가 한번 나왔을 때 매도 물량이 좀 강하게 쏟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도 윗꼬리를 달아줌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인 상승세를 유지해주고 있다라는 뜻은 매수세가 추가적으로 유입이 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거든요. 알트레이어 제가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을 드리자면, 자, 이번에 27.5원 이 매물대 자리 있죠. 여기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이 자리를 이탈하지 않는 한, 이 자리를 이탈하지 않는 조정이 나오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거나 혹은 이 자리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이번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라고 했을 땐 최소한 56원 부근까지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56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업비트 원화마켓으로 보면은 직전에 고점 저항 라인으로 좀 보이시겠지만 전세계 1위 거래소인 바이낸스에서 차트를 보셨을 때 이 강한 하락이 나오고 나서 박스권 상단 부근이다. 박스권 이 상단부 자리에 이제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 자리까지는 당연히 고점을 올려줄 수 있습니다. 이 자리가 이제 말씀드렸던 56원 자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상승이 이미 좀 나온 상황이죠. 상승이 좀 나온 상황에서의 제가 눌림목 반등 타점 자리, 이렇게 매수 매도 구간뿐만 아니라 대응 전략까지 오늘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에 앞서서 11월 27일자 영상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제가 업비트에 갖고 있던 메이저 코인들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알트코인들까지 전량 매도한 지 이틀이 지났습니다. 27일자에 갖고 있던 제 코인들과 전량 매도했을 당시 이 거래 내역을 보시면 정확히 일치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5천만 원을 제외한 모든 수익 같은 경우에는 출금을 진행했죠. 매일 급등이 나오는 코인들로 5천만 원을 시작으로 이런 급등 구간이 끝날 때까지 얼만큼의 수익, 몇 퍼센트의 수익이 나올 수 있을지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이 모든 타점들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이 이틀차고 11월 28일 제가 오전 9시 30분경 바운스 토큰을 매수가 9,000원 부근에서 타점 추천드렸고 아직까지 매도가는 말씀드리지 않았어요. 또한 오후 2시 반 슈퍼버스 코인 같은 경우에는 매수가 375원, 1차 매도 라인 635원을 살짝 긁어놓고 현재 좀 내려온 상황인데, 현재 제 업비트 계좌 보시다시피 바운스 토큰 9,000원 같은 자리, 슈퍼버스도 375원으로 같은 자리에서 2천만원씩 매집을 했고, 제가 매수 매도 진행할 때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 실시간으로 타점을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직전에 전량 매도를 진행하기 전에는 메테오라 같은 경우에도 100% 이상의 수익이 나와주면서 110%의 단기 수익을 만들어 드렸었고, 매수가는 430원에서 타점을 추천드렸었죠. 현재 매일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알트코인들 제가 이렇게 직접 매수 매도 진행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타점들, 대응 전략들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현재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이나 최근 알트코인으로 정말 많은 손해를 보셨다 하시는 홀더분들, 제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에 이렇게 설문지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 터치해 보시면 이렇게 모든 분들이 언제든지 참여하실 수 있는 설문지가 하나 나오는데, 어떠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없이 제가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입장하실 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까지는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고요. 참여하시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원하시는 서비스 아무거나 선택을 해주셔도 되고 입장 링크는 같이 나갈 겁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여러분들 연락받으실 이 연락처 정확하게 기입을 해주셔야 되는데, 잘못된 번호 입력 시 매수매도 타점, 대응 전략, 그리고 공유방 입장 링크까지 전부 다 받아보실 수 없기 때문에 이 점 꼭 유의하시고 올바른 번호 입력 후에 밑에 보이시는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야지 참여가 완료가 되고요. 알트레이어 현재 시간봉 차트로 보시면은 이렇게 저항단이 위에 하나 있고요. 그 밑에 박스권 매물대 한 군데 있죠. 상단 저항 자리는 34원, 박스권 상단부는 30원, 하단부는 27원 부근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간봉 차트를 좀 자세하게 보셨을 때 정확하게 27원 박스권 하단부 라인에서 지켜주고 다시 한번 가격 상승이 나왔죠. 그리고 30.5원 이 박스권 상단부 자리도 좀 어느 정도 지켜주고 있는 모습인데, 현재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을 고민하고 계신 홀더분들은 30.5원짜리 지켜주고 반등 나올 때, 혹은 27.3원짜리 지켜주고 반등 나올 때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을 추천드리고 있고요. 진입을 하셨을 때 우선 1차적인 매도 라인은 34원으로 정말 초단기적으로 보셔야 되지만 34원 돌파를 맞췄을 때는 40원에서 이제 41원짜리까지는 추가적인 홀딩이 필요합니다. 34원 돌파 시에는 이 자리 좀 강하게 상승 나올 수 있다. 그리고 40원에서 41원짜리, 자, 이 자리마저 돌파 나오면 제가 일봉 차트에서 말씀드렸던 56원짜리까지는 추가적인 홀딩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런 식으로 매도 라인은 좀 언제든지 변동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 이렇게 전일 대비해서 급등 나오는 코인들은 항상 단기적으로 보셔야 된다. 알트레이어도 여러분들 예외가 아닙니다. 물려 계신 분들이야 물 타고 좀 더 상승 나올 때까지 조정 나오더라도 버티고 기다리시겠지만 신규 진입하실 분들은 무조건 단기적으로 보셔야 된다. 급등이 나오고 나서 급락이 나오고 상승분의 거의 모든 것을 반납을 하는 상황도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예를 들면 최근 메테오라 같은 경우도 이제 1000원짜리까지의 이제 급등이 나오고 나서 마이너스 42% 반토막이 나와버렸죠. 상승한다고 해서 무작정 따라갔다가 고점에서 물려버리면 여러분들 정말 답도 없습니다. 그렇다라는 뜻은 여기서 마이너스 40%잖아요. 여기까지 다시 한번 올리려면 100% 추가 상승이 다시 한번 나와줘야 돼요. 그래서 물리셨을 때 이 리스크가 굉장히 좀 크기 때문에 항상 우리 안전하게 단기적으로 보자 라 좀 말씀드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이런 시즌에서 단기적으로 급등 나올 수 있는 알트코인들 제가 이렇게 직접 매수 매도 진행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실시간으로 타점들, 대응 전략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현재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이나 최근 알트코인으로 정말 많은 손해를 보셨다 하시는 홀더분들, 말씀드렸다시피 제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에 있는 이 설문지 링크 터치해보시면 모든 분들이 언제든지 참여하시고 입장하실 수 있고요. 어떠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없이 제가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여하실 때 구독과 좋아요만큼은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죠. 가장 중요한 부분은 연락받으실 연락처 정확하게 기입을 해주셔야 된다는 점, 잘못된 번호 입력 시 매수 매도 타점, 대응 전략, 공유방 입장 링크까지 전부 다 받아보실 수 없기 때문에 이 점 꼭 유의하시고 올바른 번호 입력 후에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야지 참여가 완료가 되고요. 알트레이어 오늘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 30원 혹은 27원 지지반등 자리에서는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이 가능하다. 그리고 이 매도 라인 같은 경우에는 언제든지 변동이 될 수 있지만 1차적으로는 34원 돌파 시에는 40원에서 41원, 40원에서 41원 돌파 시에는 56원 부근까지는 그대로 이 홀딩하는 구간을 늘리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무조건 단기적으로 보세요. 신규 진입하실 분들 단기적으로 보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현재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 제가 이렇게 급등 타점 매일매일 직접 매수매도 진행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실시간으로 같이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공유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고 저는 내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